많은 분들이 구근에서 꽃이 핀 다음에 어떻게 관리하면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꽃이 지고 나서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여러분하고 같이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집에 혹시 구근 저처럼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계세요? 튤립 아니더라도 다른 구근들도 키워보셨거나 아니면 키우고 있는 거 있으세요? 아, 튤립 두 송이 키우고 있으시구나. 튤립 구근 내년에 다시 사용하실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저는 내년에도 가능하다면 다시 꽃을 보려고, 그래서 오늘 이제 내년에도 쓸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들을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히아신스요? 아, 히아신스도 너무 향기 좋죠. 아, 잘 가. 그동안 행복했어. 근데 그 지오디 노래 아세요? 잘 가, 가지마. 그것처럼 속마음은 가지 말라고 붙잡고 싶어요. 꽃이 떠나줄게, 잘 살아. 어, 너무 냉정하게 가버리는 꽃이네요. 저만 이렇게 질척거리고 있습니다. 꽃 자른 김에 책에 껴주세요. <laughs> 예전에 진짜 학생 때는 책에 껴주는 그런 감성이 있었죠. 그러면, 음, 꽃대를 한번 잘라볼게요. 드디어. 꽃대는 그 여기 꽃 얼굴이라고 하면은 여기 바로 바짝, 최대한 바짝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가장 먼저 피어났기 때문에 지는 것도 빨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부분을 꽃대를 최대한 바짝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 꽃은 이제 운명을 다한 거죠. 그러면 줄기만 짤뚱하게 이렇게 남게 되는데, 이거를 바짝 잘라주고 줄기를 남겨두는 이유는 어, 튤립이 계속 광합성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광합성은 꽃이 없더라도 그 이파리랑 줄기를 통해서 광합성을 이제 식물이 하고, 이제 그 영양분이 꽃으로 가던 게 꽃이 이제 없으니까 뿌리로 이제 집중이 되면서 뿌리를 통통하게 이제 살을 찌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은, 어, 핀 지 좀 됐기 때문에 이것도 이만 잘라줄게요. 만약에 이렇게 활짝 피기 전에 조금 예쁜 상태에서 미리 나는 절화로 꽃꽂이를 조금 해두고 싶다, 그래서 물속에 꽂아놓고 꽃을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바짝 자르면 물꽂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잎 있죠? 여기 잎이 하나, 두 개 정도 이렇게 밑에 있는데 잎을 위쯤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잎을 좀 남겨놔야 얘가 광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파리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줄기를 조금 남겨두시되 너무 길게 자르면 또 뿌리로 양분이 많이 가지 않는다는 것, 그거는 참고를 해주세요. 튤립 얼마 만에 폈다가 지는 건가요? 음, 열흘 정도 보는 것 같고, 꽃봉오리가 올라온 것부터 하면 한 이 주 정도 봤어요. 길게는 한 이 주 조금 지나게 볼 수도 있고, 평균 정도 한 열흘에서 이 주가 가장 예쁘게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사실 꽃을 보는 시간이 키우는 시간에 비하면 길진 않아요. 구근에서부터 꽃을 피울 때까지가 한 팔 주에서 십 주 걸리는데 그거에 비하면 좀 짧게 보고 가는 게 아쉽기는 하죠. 그래서 나머지도 계속해서 따줄게요. 어, 그동안 많이 들어오셨었네요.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튤립이 이제 피어난 것들을 많이 지고 있어서 이거를 이제 따주고 있었어요. 지금 딴 것들인데 요렇게 세 송이를 땄답니다. 조금 더 일찍 잘라주시면은 뿌리가 조금 더 살을 찌울 수 있고, 저는 완전 다 피고 나서 잘라주고 있는 편이에요, 지금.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잘라주셔도 되고, 아예 꽃이 노랗게 이렇게 축 처질 때 이때 따주셔도 돼요. 이것도 되게 예쁘죠? 그래서 튤립은 다 모양도 색깔도 조금씩 다르지만 저마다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다양한 튤립으로 구근을 사서, 어, 꽃밭처럼 키워보고 싶어졌어요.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활짝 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자르지 않고 기다렸다가 오늘 라이브에서 <laughs> 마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대에서 바짝 잘라줍니다. 아쉽지만 이제 열일을 한 튤립들을 떠나 보내줄 때예요. 이렇게 따주었습니다. 그래서 따고 나면 사실 튤립이 이제 줄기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돼요. 밑에 이파리랑 이제 줄기를 댕강 <laughs> 잘라놔서 예쁘진 않은데 이런 모습으로 이제 두게 되면 뿌리로 영양분을 보내면서 흙 안에서 뿌리가 약간 통통하게 다시 살이 찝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 잎이 이제 남아있고 꽃이 지고 나면 이때도 영양제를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물을 줄 때 저는 액체 형태라서 제가 쓰고 있는 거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제가 쓰고 있는 영양제예요. 어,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몇 번 보셨을 수도 있는데 하이포넥스라고 돼 있는 이렇게 액체로 된 거거든요. 약간 노란색 액체인데 이런 영양제를 쓰실 때는 비율을 맞춰서 쓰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게 생각보다 완전 고농도 영양제라서 완전 조금 넣고 물에 많이 타서 희석을 해야 되는데 여기 뒤에 보면 희석 비율이 다 적혀 있어요. 어떤 식물에 몇 대 몇으로 섞어야 되고 얼마 간격으로 주면 좋은지가 써져 있어서 저는 이거 참고해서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화학 비료라서 천연 비료가 아니라 화학 그렇게 만들어진 비료라서 먹는 거에는 쓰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보는 관엽식물이나 꽃 피는 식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셨을 때 아, 이제 튤립을 조금 봤다. 나는 이제 내년에도 이 구근을 한 번 더 쓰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신기한 게 색깔마다 향기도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더 약간 좀 톡 쏘는 향이 났었고, 제가 키웠던 이 노란 튤립은 더 은은하고 좀 꽃향기, 플로럴 향이 났었어요. 색깔마다 향기가 다르다는 것도 튤립을 키우면서 알게 된 사실이랍니다. 튤립은 많이 꽃다발로 주로 이제 사거나 보았었는데 이렇게 키워보니까 아 진짜 그 씨앗부터 뿌리부터 키우는 보람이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구근은 비싸지가 않아요. 제가 산 것도 하나의 튤립은 한 몇백 원 꼴로 샀었어요. 나중에 가을 되면 구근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꽃시장에도 팔고 큰 화훼단지 같은 데 가면, 어, 거기에서도 팔기도 하고요. 또 코스트코에도 구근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 시즌이 되면. 그래서 거기서 사서 심으시면 이렇게 꽃을 듬뿍 집에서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튤립 지고 난 후에 구근은 다 버리나요? 하셨는데 어, 사실 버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내년에 그냥 또 새로운 구근을 사서 나는 또 심을래 라고 하시면은 그냥 이 상태로 두셨다가 뭐 뽑거나 버리셔도 되고요. 저는 가능하면 내년에 이 구근에서 한 번 더 꽃을 보려고 지금 구근을 버리지 않을, 않고 이렇게 더 살을 찌우느라고 꽃만 잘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구근을 그 흙에서 이제 캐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화분에, 제일 좋은 건 지금 이렇게 심었던 화분에 그대로 넣어두시는 거예요. 그냥 캐지 않고 구근을 이제 넣어놓고, 여름에는 더워지면 구근이 휴면기에 들어가요. 그때에는 집안에서 가장 시원하고 그늘진 곳, 뭐 이렇게 서쪽 베란다라든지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은, 어, 물은 그때는 거의 주지 않고 말려요. 구근이 습기에 되게 약해서 과습이 오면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여름 동안에는 물을 거의 주지 않거나 아주 가볍게 흙만 조금 젖을 정도로, 겉흙만 살짝 물기가 있을 정도로만 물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가을에 거기에서 한 번 더 새싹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꽃이 이제 하나만 남았어요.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식물님은 그대로 두실 건가요? 구근 캐시나요? 언제 캐는지 궁금해요. 아, 구근을 저는, 음, 아마 가능하면 그냥 두고 싶긴 한데 저는 이렇게 화분에 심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또 다른 식물을 키우려면 화분이 더 필요하기도 하고 공간의 제약도 있어서, 음, 저는 아마 구근을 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바로 캐진 않고요. 지금 이렇게 꽃대를, 꽃을 다 잘라줘서 이제 잎과 줄기만 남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더 오래되면 이 잎도, 잎이 이렇게 축 늘어지면서 잎이 누렇게 변해요. 그때는 왜 그런 거냐면 어느 정도 기온이 고온으로 올라가면 이 뿌리 자체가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잎과 줄기로 영양분을 올리질 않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 잎이 노랗게 되면서 이렇게 축 처질 때가 올 거예요. 그때 이제 잎을 다 잘라주고 여기 구근 위에 있죠. 이제 여기에서 자른 다음에 이제 그때는 구근을 캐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근을 캐서 양파망 같은 데다 넣어놓고 그거는 구근만 보관을 하-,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잎이 이렇게 노랗게 변하면서 희마리가 없어질 때 그때 잘라서 구근을 캐시면 된다는 점.
튤립학과
교수님, <laughs> 튤립학과 교수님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튤립에 대해서 이번에 되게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게 직접 키우면서 또 알아보다 보니, 알아보니까 더 금방 와닿더라고요. 그냥 글로만 읽었으면 되게 어려웠고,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언제 그렇게 된다는 거지? 했을 텐데 아마 직접 해보시면, 한번 해보시면 아, 이 말이었구나. 진짜 이렇게 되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 주실 때 이렇게 꽃 자르고 나서 이파리들만 남아있을 때 이런 영양제 한 번씩 주시면 훨씬 도움이 돼요, 식물에게. 그리고 이 흙은 한번 얘네가 꽃을 피우느라고 흙에 있는 양분들을 많이 쓴 상태예요. 만약에 구근을 캐지 않고 이 화분 속에 계속 두시는 분들은 나중에 가을에 이 구근에서 새싹이 나올 쯤에 흙을 좀 더 위에 더해주시거나 흙을 일부를 갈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새로운 흙으로 해서 양분을 조금 보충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키다리 튤립이라고 제가 이름 붙여줬었는데 잘랐는데도 오, 한참 동안 위로 올라와야지 키가 보여요. 보시면 이 구근은 이제 꽃을 피우지 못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똑같이 흙에 심어놨었는데 싹이 너무 안 올라와서 이렇게 파봤거든요. 제가 흙을 파서 꺼내보니까 이렇게 곰팡이가 피어가지고 이미 썩어버렸더라고요. 구근 상태에서. 이게 아까 습기가 되게 과습에 약하다고 했는데 곰팡이가 피게 되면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무르면서 곰팡이가 피면 이런 구근에서는 꽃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상태로 둬봤어요. 어, 이 구근 자체에 곰팡이 균이 있었을 수도 있고 이제 흙 안에서 자라는 과정에서, 어, 곰팡이가 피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튤립 구근들은 이렇게 보시면 다 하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은 제가 락스로, 락스를 희석한 물에 소독을 다 했었어요. 튤립 구근들은 소독을 다 했었더니 이거는 곰팡이가 하나도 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 아, 올해 가을에 이제 구근을 한 번 더 심을 때는 그냥 예방 차원에서 웬만하면 락스로, 이렇게 락스를 희석한 물에 소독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왜 우리가 예방주사 맞는 것처럼 그냥 혹시 모를 곰팡이 균을 이제 멸균해준다 생각하고 그 과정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안전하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이 히아신스는 껍질을 까지 않고 껍질이 있는 상태 그대로 심었어요. 그래서 이런 흰색 껍질이라든지, 어, 보라색 자색 양파 같은 껍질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껍질이 있으면 싹이 껍질을 뚫고 올라오는 데에도 시간이 꽤 걸려요. 요 안에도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껍질이 그대로 있어요. 원래는 이것도 껍질을 까면 이렇게 뽀얀 살이 나오는데 지금 껍질 그대로 심은 상태거든요. 흙 안에 보시면. 그래서 만약에 꽃을 나는 조금 더 뭐 늦은 가을이나 겨울에 심어서 꽃을 얼른 보고 싶다 하시면 껍질을 까는 게 좀 더 꽃 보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튤립은 껍질을 다 깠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올라왔고 꽃까지 다 피었고 히아신스는 이제 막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소독을 꼭 해주시고 껍질도 금방 보기 위해서는 껍질도 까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락스를 소독하면서 아예 그래서 껍질을 까고 껍질 안에 있는 물기까지 말리기 위해서 튤립들은 다 이렇게 하얀 구근 상태로 심었어요. 아, 그리고 화분도 고르실 때 저는 지금 토분도 심었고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에도 심었어요. 제가 알아볼 때는 이 토분에 심으면 가장 좋다라고들 하시는데, 물론 토분이 심으면 어, 통풍이 좀 더 잘 되고 그런 면에서 과습을 막을 수는 있고요. 사실 토분과 플라스틱의 화분의 차별점보다는 그 이 화분의 높이 있죠. 이렇게 뿌리를 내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높이가 있는 게 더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화분이 이거는 이제 작은, 좀 더 작은 화분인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건데, 그럼 실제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 있는 건 좀 더 깊은 화분이라서 흙도 많이 들어가고 뿌리를 그만큼 내릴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 화분도 거의 높이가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는 구근을 다 대여섯 개 넣었는데도 꽃을 다 피웠어요. 그래서 화분도 고르실 때 좀 높이가 있는 걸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구근 심으실 때 궁금해 하실 법한 점들하고 이렇게 꽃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그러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 오늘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저녁 보내세요. 감사합니다.